오늘 저 뒤에서 뒤에 화려하게 옷을 의상을 입고 오신 분은 누구신가 하면 연극 배우세요. 연극 배우, 가수 겸 연극 배우신데 이제 시월 또 말씀하시겠지만 이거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이유가 시월 이일부터 시월 육일까지 칠 회 공연을 마당놀이 공연을 합니다. 예. 그 영화도 많이 보셨지만 연극 보셨어요? 연극? 연극 안 보셨어요? 연극보다 더 재밌는 게 마당놀이에요. 마당놀이는 공감대가 형성이 되는 거거든. 아니 여기가 아니고 이제 그 스카이 아트홀이라고 발산역 있는 데 있거든요. 거기서 시월 이일부터 시월 육일까지 칠 회 공연하세요. 배우 강성진 씨하고 오늘 오신 우리 손영주님이 주연이십니다. 아트홀. 아 그래요? 보셨어요? 아유, 벌써, 벌써 보셨네. 자, 그래서 홍보차 이렇게 왔으면 그 말씀 잘 들으시고 여유가 되시면 가족들과 함께 어, 보러 가시면 강추드립니다. 예. 자, 우리 손영주 배우님 모실게요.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.